이 시간 새벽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우리 휘경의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한 위로를 받으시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누가의 누가복음의 말씀을 우리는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의 기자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데오빌로여에게 보내는 편지의 형식으로 말씀을 기록함으로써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좀 더 사실적으로 묘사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누가복음에는 당시 사회적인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소외된 계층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여자, 약한 자, 병든 자 등을 예수님의 시선으로 투영함으로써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현장의 생생함을 잘 표현해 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누가의 관점은 자신의 직업과도 무관하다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그는 덕망이 있는 당시 의사로 어느 정도 사회적인 지위와 학식을 겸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가가 다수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삶의 현장은 대부분 사회로부터 소외된 계층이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병자를 치료하며 가난한 자에게 연민을 느끼고 소외된 자들을 긍휼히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의 일상 속 풍경은 아마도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이 그려낼 수 없었던 섬세하고도 감각적인 시선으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게 될 이 인상적인 사건 역시도 누가의 시선을 비껴갈 수 없었던 사건일 것입니다. 다른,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았던 세례 요한의 출생 사건은 앞으로 누가복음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아주 좋은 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예수님의 시선으로 사회적인 약자와 소외된 계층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그분의 눈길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출생에 대한 비밀이라 함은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았던 말씀이라는 측면에서 비밀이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이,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손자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의 복음의 대상은 헬라인이었습니다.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나 이스라엘의 족보에 대해서 생소하게 받아들였던 이방인들에게는 아비야의 반열의 제사장이라는 소개는 다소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는 분명히 전해야 한다는 투철한 사명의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는 우연히 이곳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명백한 구원의 메시지를 역사적인 사실로 담아 기록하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세례 요한이 누구의 후손이었는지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 반열은 스물네 개였습니다. 각 반열은 일 년에 두 차례씩 일주일 동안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 봉사 직무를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 중에 아비야 반열은 여덟 번째이며 사가랴는 아비야의 반열에 속한 제사장이었습니다. 한편 엘리사벳 또한 제사장의 딸로 당시 제사장들은 반드시 이스라엘의 처녀와 결혼을 해야 하는 엄격한 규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의 출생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던 순전한 제사장 출신의 가문이었으며 이미 그는 출생부터 제사장으로서의 안정된 삶이 보장된, 오늘날로 표현하자면 금수저에 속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주어진 안정된 삶과 미래를 과감하게 포기하고 오히려 거친 광야로 나가서 외치는 선지자로서의 삶을 선택하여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출생의 비밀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인 도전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남들과 똑같이 안정이 보장된 자리에서 제사장의 직무만 감당했어도 그의 인생은 아무런 걱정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부모님처럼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 최선을 다해 맡겨진 사명만 감당했어도 떵떵거리며 남부럽지 않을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위해 안정된 직장을 포기했습니다. 평안한 가정도 포기했습니다. 미래가 보장된 출세도 포기했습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 자신의 손에 쥔 안정된 삶을 내려놓고 복음을 외치는 고독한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복음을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세례 요한처럼 안정된 직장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평안한 가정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축복이라면 당연히 누리며 살아가야 할 충분한 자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평안하려는 욕심 때문에, 좀 더 높아지려는 교만함 때문에, 좀 더 가지려는 욕망 때문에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야 할 사명의 자리에서 벗어나 고독한 삶을 우리 스스로가 선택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많은 것을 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 그 헌신된 짧은 시간만큼이라도 귀하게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순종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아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린 시간과 헌신만큼의 은혜와 축복으로 더 풍성하게 채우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을 위해 귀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팔 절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사가랴 부부에게 있어서 출산까지의 과정은 어느 것 하나 순탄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나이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사가랴가 천사에게 고백하는 내용에서 분명 노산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복중에 태를 가진 기쁨도 잠시, 사가랴 부부는 지금 당장 현실의 문제에 대한 고민으로 사로잡히게 됩니다. 반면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은 노부부의 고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가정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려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사가랴 부부가 안고 있던 고민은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될 심각한 고민이었습니다. 출산하는 시간이 임박해질수록 마음이 초조해지고 불안한 마음은 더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서로에게 겉으로는 표현할 수 없었던 각자의 고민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눈덩이 것처럼 커져가는 그 삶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가랴 부부에게 닥친 문제로 하여금 더 큰 일을 계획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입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성도 여러분, 사가랴 부부의 고민만큼 심각한 고민을 안고 있던 또 한 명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마리아입니다. 아마도 마리아 입장에서 볼 때는 사가랴 부부가 안고 있던 문제는 문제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두 부부는 단순히 노산으로 출산에 대한 걱정뿐이지만 정말로 더 큰 문제는 마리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마리아는 겉으로 드러내놓을 수 있는 그런 임신의 사실을 알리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처녀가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은 부정을 저지른 죄이기 때문에 목숨이 위태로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결혼도 하지 않았던 상태로 임신을 했으니 얼마나 불안과 초조함 속에서 나날을 보내야 했었을까요? 마리아는 분명 누군가로부터 자신의 상황을 이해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마음으로 위로를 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용기를 얻어서 출산까지 모든 일을 감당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때 필요했던 사람이 바로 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던 엘리사벳의 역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누가는 단지 늙은 제사장의 부부가 잉태한 이야기로 그치지 않았고 마리아가 예수의 수태고지를 받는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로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리아의 잉태 후에도 사가랴가 엘리사벳 부부는 그 누구보다도 외로웠던 마리아의 삶을 향한 위로자요 지지자로 그 역할을 끝까지 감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두 부부는 그 문제로 인해 자신의 삶이 함몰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문제를 통해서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었던 계기가 된 것입니다. 더 큰 문제로 고민에 빠진 마리아를 위로함으로 자신에게 닥친 문제를, 더 큰 고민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함으로 위로를 받고 영적인 도전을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심각한 고민은 무엇입니까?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생각하면 할수록 고민이 깊어지고 해결되지, 해결하려고 하면은 해결되지 않았던 그 문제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하고 믿음이 함몰되는 순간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안고 있던 문제와 고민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시선을 돌려 주님의 눈에 시선이 고정될 때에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을 기록한 성경 기자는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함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려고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연약한 자의 눈높이에서 예수님의 행적을 사실적으로 그려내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부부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함으로 그 역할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도 이 믿음의 헌신으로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와 고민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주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시는 휘경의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누가의 조금 다른 시선이 세상을 더 밝고 아름답게 그려낼 수 있었던 것처럼 죄악으로 가려진 우리의 눈꺼풀을 벗겨 낮고 낮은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지혜로 아름다운 인생을 펼쳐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으로 찾아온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다 맡기고 오직 주님께로만 시선을 고정하여 이 세상을 바라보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